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은 어, 현재 통일교 신도, 통일교 핵심 간부가 들으셔도 어, 고개를 끄덕이고 수긍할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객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그 통일교의 한학자 총재 그리고 윤영호 어, 세계본부장, 어, 지금 어, 불법 정치 후원금을 낸 혐의로 기소가 돼 있죠. 현재 재판에 올라와 있는 그 공소장 기소 내용에는 지금부터 삼 년 전인 이천이십이 년 어, 국민의힘 시도당 당협위원장 스무 명한테 도합 일억 사천사백만 원 불법 후원을 했다. 어, 이렇게 지금 혐의가 돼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뉴스는 이겁니다. 이 윤영호라는 사람이 어, 지난 여름, 그러니까 팔월에 특검에서 조사받을 때 진술, 그리고 어제 재판받을 때 재판정에서의 진술, 그리고 어, 조선일보가 별도로 입수한 특검의 수사 보고서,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문재인 정권 때 당시 민주당 의원 두 명에게도 돈을 줬다. 근데 그 중에 한 명은 지금도 현직 국회의원이다. 그래서 지금도 현직 국회의원인 그 사람한테는 돈 수천만 원하고 그리고 고가의 시계를 줬다. 그리고 다른 한 명에게는 수천만 원 현금만 건넸다. 또 이제 어제 법정 진술에서는 뭐라고 했느냐? 서울중앙지법 형사 이십칠 부 여기에서 재판이 속개가 됐는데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국민의힘보다 민주당하고 더 가까웠다. 왜 문재인 정부 시절 민주당 의원 두 명이 한학자 총재한테도 왔다 갔다 그러면서 하는 덧붙인 말이 이겁니다. 현직 장관급 네 명 그리고 국회의원 리스트를 특검에 말했다.
현직 장관급 네 명, 국회의원 리스트, 그리고 문재인 정부 시절 인연이 많고 비서실장, 청와대 비서실장도 본 적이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 얘기는 통일교 이 지원이 한쪽에 치우친 게 아니었다. 민주당이 오히려 더 가까웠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 때 민주당 의원 두 명, 한 명한테는 수천만 원, 고가의 시계, 다른 한 명에는 현금. 그런데 이제 수사 보고서 입수된 그 내용을 보니까 거기에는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느냐. 문재인 정부 청와대 핵심 인사 두 명, 외교 안보 분야 장관 한 명, 그리고 지금 이재명 정부 현직 장관급 인사 한 명 하고 윤영호 통일교 세계본부장이 인연을 맺었다. 연을 만들었다. 그렇게 표현이 돼 있더군요. 우리가 흔히 이런 말을 합니다. 통일교가 만약 정치권에 로비 목적이든 그 무엇이 됐든 금품을 제공하면서 로비를 했다고 하면 우리가 흔히 그런 말 하죠. 절대 한 곳에만 보험을 들지 않는다. 가령 여당이면 여당, 야당이면 야당, 자기네들이 전략적으로 판단해서 여기는 어디다가 돈을 넣어야 된다라는 것을 판단하고 거기에 넣는 것이지, 일방적으로 뭐 국민의힘 쪽으로 보수 쪽에다가 돈을 치우치게 절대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고 우리가 추정을 해왔거든요. 지금까지도 그렇게 분석을 하고 이 얘기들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윤영희 세계본부장이 지금 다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특검 진술에서, 어제 재판정에서, 그리고 수사 보고서를 보니 지난번에 중앙일보가 단독 보도를 했잖아요. 한학자 총재 기소장을 보니까 국민의힘에 돈 준 것만 들어가 있고 민주당에 돈 준 거는 빠져 있더라. 광주, 광역시 전현직 시장, 그리고 뭐 강원지사, 이렇게 민주당 쪽 지자체장한테 돈 준 것 수백만 원에서 천만 원까지.
그건 기소장에 빠져 있었더라. 이게 지금 지난번에 나와 있었던 거 아닙니까? 이번에는 추가로 이제 윤영호 세계본부장 입에서 본인 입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겁니다. 지금 기소된 사람은 세 사람이죠. 한약, 한학자 총재, 아까 말씀드린 두 사람 플러스 그 윤영호 전 본부장, 그렇게 한학자 총재 두 사람 플러스 정원주 총재 비서실장 했더니까지 그렇게 세 사람이 기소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민의힘 쪽에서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권성동 의원이 통일교 자금 일억 원 받은 혐의로 구속 기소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특검 쪽에서 민-, 통일교 자금이 민주당 소속 민주당 쪽 정치인에게 전달됐다는 의혹에 대해서는 수사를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특검은 교단 측의 지시가 확인되지 않아서 조직적 불법행위라고 보기 어렵다라는 입장이라고 하지만 법조계에서는 입을 모아서 야당만을 겨냥한 선택적 기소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